예, 어, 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 말씀을 가지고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로마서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하고, 그리고 로마서 일 장 일 절, 어, 주제는 예수의 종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어, 조금 나누기 원합니다. 성경이 육십육 권이 있습니다. 어, 중요하지 않는 챕터가 사실은 아무것도 없죠. 예, 그 중에 근데 또 중요한 막 챕터를 꼽자고 하면은 이제 신학 박사들이나 많은 선배님들이 뭐 창세기나 요한계시록 그리고 로마서라고 이렇게 마-, 말씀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로마서를 보고 성경의 다이아몬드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말씀이 해석되고 발견되어지고 선포될 때 이 역사가 새롭게 쓰여졌던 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정말 암흑기였고, 예, 무섭고 두려움이 가득했던 중세시대 로마서로 말미암아 빛이 비춰지고 종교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인본주의와 자유주의의 물결이 막 휩쓸 때에도 어떻게 됐습니까? 로마서를 통해서 교회에 빛이 들어오고 참 믿음을 갖게 됐습니다. 역사적인 사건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거스틴, 루터, 칼빈, 그 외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로마서를 통해서 빛을 발견하고 구원을 보고 새롭게 됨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로마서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가 다시 읽혀야 되고 해석되고 선포될 때 우리에게 새롭게, 우리가 새롭게 될 것이고, 가정이 새롭게 될 것이고, 교회가 새롭게 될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새롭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저술한 로마서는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구원의 동기. 일 장부터 팔 장까지 구원의 동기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처음 만났을 때, 믿을 때 정말 성령의 감동으로 눈물 흘리고 감사로 은혜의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은 지 막 삼 년이 지나고 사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면 신앙의 때가 묻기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극단적인 신앙으로 바뀌는 사람들도 있고 과장된 신앙, 예, 그렇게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신앙이 맞아 라고 얘기하는 그렇게 교만한 생각에 빠진 사람들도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을 가만히 보면 신앙의 본질에서 떠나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은혜의 복음, 은혜의 말씀이, 은혜의 구원이 율법으로 변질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신앙이 믿음으로 얻어지는 구원이요, 자칫 잘못하면 행위의 신앙으로 변질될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로마서를 제대로 알게 되면 잘못된 구원, 식어진 마음과 은혜가 회복되고 새롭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말씀의 축복입니다. 은혜의 복음, 기쁨의 복음, 감사의 복음, 감격의 복음, 이 복음이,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할 것이고 회복케 할 것입니다. 로마서를 쓰게 된 두 번째 동기가 선교적인 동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메시아를 보내셨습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이스라엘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거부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이방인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우리에게까지 그래서 흘러 들어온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습니까? 그게 아니다. 이방인의 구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땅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또 이스라엘의 회복까지 되어야 된다. 구원의 완성, 선교의 완성은 결국 이스라엘을 포함한 이 모든 이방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이라고 로마서 구 장과 십 장과 십일 장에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가 쓰여진 세 번째 동기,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크리스찬의 삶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내용, 해법을 줍니다. 우리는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예수를 잘 믿고 있는가 다시 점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예, 두 가지를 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 크리스찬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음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제물이 없이는 제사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지 않으셨다면, 값이 지불되지 않았다면 어쩌면 우리의 구원은 불완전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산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값이 지불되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이 허락된 것입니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자기의 몸을, 자기의 삶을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교회가 예, 욕먹는, 욕을 먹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삶으로 살아내지 못하고 삶으로 나타내지 못하니까 자기의 몸을 드리는 일이 없기 때문에 예, 관념적으로 믿고 종교적으로 믿고 이론적으로 믿고 교리적으로 믿지만 실제적으로는 내 몸을, 내 마음을 하나님께, 그리스도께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 삶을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 참된 크리스찬의 삶이 발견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두 번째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는 것이 크리스찬의 삶이다라고 로마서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로마서 전체를 통해서 이 세 부분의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첫 번째, 구원의 메시지. 두 번째, 선교의 메시지. 세 번째, 삶의 메시지. 이 메시지가 우리들을 치유하고 우리를 회복하고 나를 새롭게 할 것이고 우리 가정을 회복해 할 것이고 새롭게 할 것이고 역사를 새롭게 할 것이고 회복해 할 것입니다.
네.
교회를 새롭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무엇이죠? 예수의 종 바울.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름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었나니. 아멘. 로마서 일 장 일 절의 구절은 정말 중요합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내가 어떤 사람인가 자신을 세 가지로 예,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예, 여러분들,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소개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뭐 이메일 할 때, 뭐 메시지를 보낼 때, 명함을 내밀 때, 사람을 만났을 때에 예, 여러분 스스로를 나는 누구입니다 라고 소개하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로마 교회에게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예수의 종일 뿐만 아니라 사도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예, 사도로 부름받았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로 부르셨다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말할 때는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겠다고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는 복음을 위해 선택된 사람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나는 택함 받은 사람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그리스도의 종 바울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이 말은 정말 간단하지만 심플한 단어이지만 예, 엄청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예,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 존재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답하실 수 있습니까? 확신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보통 자신을 설명을, 설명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합니까? 나는 어디에서 왔고요. 예, 나의 고향 어디고요. 나의 부모님은 누구고요. 예, 나는 첫째이고 둘째이고, 예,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외모입니다. 예, 키가 저는요 얼마이고요. 예, 몸무게가 얼마가 되고요. 혈액형은 뭐고요. 요즘에 뭐, 뭐 엠비티아이인가요? 예, 나는 엠비티아이가 뭐고요. 한국 사람이고 설명합니다. 근데 이런, 이런 내용을 가지고 설명할 때는 전혀 갈등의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근데 또 성장 배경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 나왔고 뭐 어떤 스승을 만났고 내가 어릴 때 이런 상처를 받았고 힘들게 자랐고 이런 좋은 일들이 있었고, 예, 얼마든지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형적이고 눈에 보이는 것들, 예, 이런 것들은 설명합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두 얼굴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어떤 때는 내가 예수를 잘 믿는 것 같고 어떤 때는 내가 굉장히 세속적인 것 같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글쎄요. 어떤 때는 내가 정말 어, 사랑하는 사람 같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고 난 사랑이 많은 것 같고 한데 어떤 때는 정말 내가 내 마음에 미운 마음이 있고 어, 사람을 막 싫어하는 것 같기도. 예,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 이 대답은 쉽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예, 이 문제는 예, 이 문제의 해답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를 지으시고 생명을 주신 이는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다. 그분을 만날 때 이것이 설명이 가능해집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이 대답이 예, 쉽지 않습니다. 아니, 할 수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엄청난 빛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시력을 잃어버립니다. 갑자기 무능력해집니다. 어둠과 침묵 속으로 예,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빛을 발견합니다.
새 사람이 되고 가치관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고 삶이 완전히 바뀌고 변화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예.
사람들이 보통 싫어하는 것은 남의 컨트롤 받는 것, 남에게 지배받는 것을 본능적으로 싫어합니다. 노예가 되는 것 더더욱 싫어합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를 만난 사람은 스스로 노예가 되기를 원하고 스스로 종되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렇습니다. 아무도 종이 되어 묶여 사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시고 바벨론에서 칠십 년 만에 노예 생활로부터 해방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우리도 죄와 마귀의 능력에서, 그 세력에서, 세상의 능력에서 자유케 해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구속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사도 바울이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자 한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스스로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종이란 무슨 뜻입니까? 종이란 뜻은 모든 특권, 자유 다 포기하는 것입니다. 예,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노예입니다. 종은 자기를 주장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 생각이 없습니다. 내 생각대로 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다가 죽거든요. 예, 자기 비전 있는 사람은 종이 될 수 없습니다. 진짜 종, 진짜 노예는 결혼도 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결혼을 못합니다. 종은 나를 누구인가? 나는 왜 사는가? 예, 이런 질문을 하면 종이 아닙니다. 종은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됩니다. 예, 어떤 종이 막 자기 어떤 일을 막 열심히 하고 있어요. 주인이 시켜가지고. 근데 또 갑자기 주인이 설명 없이 어이 돌쇠야 그거 그만하고 이거 해 이러면 돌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마님 이러고 이 일을 해야 됩니다. 근데 갑자기 막 아 이거 저거 하고 있잖아요. 이거 시켰잖아요. 이러면 갑자기 마님이 주먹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맞잖아요. 노예인데 시키는 게 주인 마음이지. 그 돌쇠가 감히 나를 무시해? 주인 마님이 나를 무시한다고? 어, 내가 이거 하고 있잖아요. 언제 이거 시켜놓고 또 저거 시켜요. 이런 생각을 가지면 종이 안 됩니다. 종의 자격이 없습니다. 다시 주인에게 속해서 어, 사는 것입니다. 종은 예, 주인에게 그냥 사, 속해서 사는 겁니다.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예, 진짜 종은 수고하고 일하면서도 기뻐하고 예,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또 일합니다. 이게 바로 진짜 종의 자세입니다.
예.
종으로 사는 그리스도의 삶이란 이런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예수의 종이 된다는 것, 자기의 의견이, 자기의 생각이, 자기의 의견이, 자기의 생각이 없어야 합니다. 예, 자기의 계획이 없는 것이 종입니다. 나는 언제 해방되지? 나는 언제 이걸 해보지? 언제 이 일을 해야 하는 거지? 또 이건 언제 끝나지? 아, 언제까지 고생을 해야 되지? 이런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종으로 종살이 하다가 죽는 것, 이게 종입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았기 때문에 아, 너무 기뻐했습니다. 노래를 부르며 흥얼거리며 스스로 더 자원해서 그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수도 없이 매를 맞고, 예, 사십 대에 한 대 감한 매, 서른아홉 대 그 몽댕이 찜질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태장을 세 번이나 맞고 바다에서 배가 파산을 되고 죽을 뻔하고 강도를 엄청 만나고 도적도 만나고 시내에서 빠져 죽을 뻔하고, 예, 배가 고파서 굶어 죽을 뻔하고, 예, 수도 없이 위험한 일을 당했습니다. 예, 그렇게 그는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 일을 당하지 않아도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살았습니까? 종이었기 때문에. 예, 종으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산 것입니다. 스스로 나는 종이다, 예수의 종이다 라고 예수님의 그 종의 그 얽매였습니다. 스스로 예, 멍에를 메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너무 똑똑해서 자기의 생각, 자기의 의견이 많습니다. 자기의 방법이 많습니다. 그것은 종이 아닙니다. 자기가 주인 되고 싶으니까 예, 말이 많은 겁니다. 자기가 주인이 되고 싶으니까 계획을 더 세우는 겁니다. 예, 내 힘으로 뭔가 나타내 보이려고 하는, 하기니까 뭔가 계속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 내가 주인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은 순종밖에 없습니다. 그 이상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또 한 가지는 lordship, 예, 주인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 존중하는 것입니다. 주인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주인을 무시하면 어떻게 됩니까? 돌쇠야. 주인을 무시하면요, 죽습니다. 주인, 주인님한테 끌려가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옥에 가둬라. 그러면 옥에 갇히는 겁니다. 예, 그러면 그 인생이 끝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은 어떻게 합니까? Lordship, 주인을 존중합니다. 주인을 인정하고 그 권위를 인정하고 그의 말씀에 모든 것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입니다.
예, 오늘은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어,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예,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사도 바울과 같이 대답할 용기가 있으십니까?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 원하십니까?
네.
예, 사도 바울은 스스로 자원해서 즐겁고 기쁨으로 종이 되기를 더 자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들으십니다.
네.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이 아멘 소리를 들으십니다.
아멘.
종은 내 마음대로 살 수 없고 내 고집대로 살 수 없고 내가 종이라고 말하는 순간 나의 권리도 자존심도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내 안에 사는 이가 그리스도시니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온전히 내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존귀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이것이 종의 자세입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너, 너는 누구냐? 너의 주인은 누구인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 안에 누가 살고 있느냐? 예, 그리스도의 영이 살고 있냐? 아니면 여전히 너 자신을 위해 살고 있냐? 너는 무엇을 위해 살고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느냐? 누구를 위해 그 죽을 힘을 다해 그렇게 살고 있느냐? 삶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예수냐? 아니면 그냥 먹고 사는 것, 예, 조금 더 나은 삶, 성공하는 것, 아니면 너의 자녀와 자식들이냐? 예, 사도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아멘.
바울은 나는 종으로 살겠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선포이고 결정입니다.
네.
이것이 바울의 선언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받은 너, 은혜를 받은 너, 대답해봐라. 아멘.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아멘.